자, 일 번 문제 보겠어요. 최고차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 자, 지엑스가 이렇게 이에 따라서 이렇게 식이 갈라져 있지? 자, 이에서 연속이래, 얘가. 자, 그럴 때 에프이 값 구하래. 자, 뭐 이에서 연속 지엑스가 단순하잖아요. 자, 이차 함수니까 이제 연속 함수니까 편하게. 자, 이로 갈 때 작은 칸은 이보다 작은. 자, 연속이려면 이제 작은 칸 여기서 구해야 되지. 그럼 여기다 이 넣으면 되겠죠, 그냥. 그러니까 여기다 위에다가 여기다 이를 넣으면 어, 오 에프 이가 되겠어. 자, 아래다가 요- 여기에다가 이제 이를, 이를 넣으면 F, 얘는 그냥 상수함수 에프 영이죠. 상수 에프 영이고, 그 다음 밑에 여기다가 이, 우극한은 여기서 구해야 되잖아. 이보다 클 때는. 그럼 여기다 이 넣으면 일, 이 넣으면 에프 마이너스 일이네. 자, 그 세 개가 이제 이게, 요거 세 개가 같아야 되지. 음, 그러니까 이제 한번 식을 쓰겠어요. 자, 에프엑스가 최고차 계수가 일인 어, 이차 함수니까 x제곱 시작하고 ax 플러스 b라고 이렇게 놓, 놓은 다음에, 자, 이제 여기다 이제 얘네들 차례로 오 에프 이. 자, 오에다가 에프 이가 얼마입니까? 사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네. 걔랑 에프 영. 에프 영은 그냥 b죠. 그 다음에 이제 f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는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 세 개가 똑같아야 되잖아. 이 세 개가. 자, 여기 바로 저기 썼습니다. 그냥 이렇게. 자, 그럼 여기에서 먼저 딱 먼저 이쪽 식에서 b가 날라가니까 어, 그죠? 여기, 여기에서 a가 일 돼야 되잖아. 이거 영이니까. 어, a가 일. 여기서 a가 일이랑 바로 나와버리고, 어, a가 일이 바로 나오고, 자, a가 일이니까 이제 여기다, 여기다 일 대입하겠어요. 일 대입하면 오에다가 사 플러스 이 플러스 b지. 걔가 지금 b랑 똑같아야 되지. 요거, 요거, 이제 요식. 어, 이제 연립방정식이니까 b랑 똑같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음, 얘가 지금 육이니까 삼십 플러스 오 비가 b야. 그럼 달아서 b는, 자, 마이너스 사 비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십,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가 되겠어요. 오케이? 어, 그러니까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지. 자, 문제에서 이제 에프 투 구하라 그랬으니까 에프 투는 현재 지금 요기, 여기 세 개가 똑같으니까 오 에프 이랑 에프 영하고 똑같죠. 그럼 여기서 이제 에프 이는 오분의 에프 영이야. 오분의 에프 영. 이렇게? 어, 그럼 에프 영이 지금 문제에서 b지. 그러니까 오분의 b죠. 어, 에프 영은, 에프 영은 여기서 그냥 b잖아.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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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그럼 b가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 오, 어, 이분의 십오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 넣으면 요거 약분돼서 삼인가? 그래서 마이너스 얼마? 어, 이분의 삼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를 보면, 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F가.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요거 만족한대. 그럴 때 에프 일이 일일 때 얘네. 자, 현재 여기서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 똑같이 쓰면 이제 약분시키고 싶은데, 원래, 어, 이럴 때 약분시킬 때는 x가 일이 아닐 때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런 식은 이제 연속성 조사할 때, 어, 에프엑스는, 어, 일이 아닐 때는 알아줄 수 있지. 영이 아니니까. 조금 정확하게, 맞아요?
그럼 여기가 지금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인데 얘가 이제 x가 일이 아닐 때야. 자, 그럼 요거 이제 편하게 약분하면 요거만 남죠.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에프 일이 이래. 함수값이 인데 연속이니까 어, 극한값으로 구해도 되죠. 어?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일을 넣으면 어, 다시, 다시 하겠어요. 자, 에프 일. 자, 에프 일은 어, 여기다 그냥 일 넣으면 되잖아. 일이 아닐 때니까 편하게. 그럼 마이너스 일. 에프 일이니까 일 플러스 a 플러스 b네. 걔가 문제에서 이라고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프 이 값을 구하는 거거든, 문제가. 자, 여기 조건 하나 지금 이제 놔두고, 좀 에프 이 값을 구해야 되는데, 자, 극한값을 구해야 되죠, 얘를. x가 이로 달릴 때 에프엑스 이렇게. 자, 여기다가 이제 에프 이는 여기다 이를 넣으면 분모가 영 돼서 안 되잖아. 어? 그러니까 극한값으로 구하는 거지. 자, 그럼 다시 한번 식을 쓰면 limit x가 이로 달릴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x의 제곱 ax 플러스 b. 자, 얘가 이제 에프인데 이 값이 존재해야 되잖아. 연속이니까. 존재하려니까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 영으로 가야 되죠. 오케이? 자, 분자 영으로 가야 되니까 분자가 이를 넣으면 영 된다는 얘기는, 자, 얘가 이제 음, 그냥 그러니까 이 녀석이 지금 이를 넣으면 영 된다는 얘기는, 자, x가 이로 달릴 때 엑스 마이너스 이, 자, 분자 대신에 여기다 이를 넣었을 때 영 된다는 얘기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있어야 되죠, 인수로. 어, 그러니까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최고차항 계수가 여기 x제곱이니까 그냥 여기 x, 어, x 쓰고, 그 다음에 여기가 b죠. b니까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b 이렇게 쓰면 되겠어? 어, 상수항을 먼저 맞춰줬어. 오케이? 이렇게 맞춰준 거야. 이거 곱하면 b잖아. 자, 그럼 이제 이거 이게 약분돼서 이게 사라져. 오케이? 어, 사라져가지고 그 다음에 이 넣으면 얼마가 돼요? 어, 이 넣으면 이 빼기 이분의 b지. 어, 이렇게 식이 나왔어. 이게 지금 이제 저 값이야. 자, 그럼 이제 어, 에프 이 값이야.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어, 어, b 값을 구해야 되겠네. 에프 이 값을 구하려면. 맞아요? 어. 그럼 여기에서 얘가 어, 여기에서 지금 a가 지금 여기서 얼마야? 아, 이걸 괜히 이렇게 했네. 더 복잡하게. 이거 어차피 에이비 연립해서 풀 건데 괜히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 그냥 음, 음, 이건 좀 다시 쓸게. 다시 A 다시 어, 다시 여기서 지금 분모가 영으로 갈 때 분자 영으로 가야 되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다 분자에 분자에 어, x 대신 뭐 넣었을 때 이 넣으면 얼마야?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영이죠. 오케이? 어, 여기다 이 넣으면 영 돼야 되잖아. 어? 그럼 요거랑 요거랑 이제 연립해서 에이비를 여기서 구했어야 돼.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연립을 해서 요게 지금 요 쉬운 연립이니까 요거는 계산을 좀 생략하겠어요. 요거랑 요거랑 연립하면 이렇게 어, 에이비가 a가 마이너스 일 나오고 b가 마이너스 이가 나와요. 연립 생략이에요, 이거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다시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limit x가 이로 달릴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음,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지. 그럼 요거는 이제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 되잖아. 어? 요 분자가. 그럼 여기서 x 마이너스 약분되고, 그럼 남는 건 이제 요거 하나 남는 거죠. 그럼 x가 이로 달리니까 이를 넣으면 삼 되겠지. 그게 에프 이잖아요. 에프 이를 극한값으로 구한 거니까. 그래서 에프 이는 극한값 얼마? 삼 되겠어요. 자, 삼 번을 보겠어요. 자, 삼 번 문제를 보면 얘가 지금 함수가 에프엑스가 나왔는데 저렇게 음, 이렇게 나왔는데, 자, 요거, 요거, 요, 요게는 이제 일보다 작을 때 클 때야. 근데 일에서 연속이래, 얘가. 그럼 위에다가 일 넣고 아래다가 일 넣고 똑같으면 되잖아. 근데 여기다 일 넣으면 분모가 영 되니까 이건 극한값으로 구해야죠. 그러니까 limit x가 일로 달릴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의 세제곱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이랑, 자, 요 아래식에다 일 넣으면 x 대신에 편하게 넣으면 돼. 그러면 이제 f 마이너스 일이죠. 오케이? 자, 근데 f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다 일 넣으면 그 마이너스인데 여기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은 일보다 작으니까 요 에프엑스니까 같은, 같은 에프엑스니까 요 위에 식에다가 마이너스를 여기다 넣으면 되죠. 어, 마이너스를 넣어도 분모가 영이 아니니까 얘 값이 존재해. 자, 마이너스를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어요. 자, 요, 여기에다 마이너스를 넣은 거 본다, x 대신. 어, 얘가 지금 얘가 돼야 돼. 자, 근데 현재 지금 상황이 x 일로 가니까 분모가 영으로 가죠. 그럼 분자 영으로 가야 되잖아. 그래서 이제 분자식만 따로 쓰겠어요. 분자는 어떻게 되냐? 일을 넣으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잖아. 얘가 일단 영이 돼야 되잖아요. 오케이? 어, 얘가 영이 돼야 돼. 어, 영이 돼야 되니까 b가 뭐가 됩니까? b가? b가 어, 넘어가서 마이너스 a 어, 마이너스 플러스 일인가? 어, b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되지. 응? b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되니까 그걸 다시 여기다 넣어서 음, 여기다 지금 다시 여기다 넣어가지고 인수분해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요 자리에다 다시 넣는 거야. 그럼 얘가 이제 인수분해가 돼. 분명히 여기다 일 넣었을 때 영 된 거지. 그럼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무조건 되잖아. 일단 그냥 한번 계산을 하겠어요. 자, 요 b자리에다 넣으면 얘가 지금 뭐 하냐면 아, limit x가 일로 갈 때 그냥 잔 계산들이야. 잔 계산들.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x 세제곱 에이엑스 제곱 b자리에다가 이제 요거 넣은 거야. 요거. 요거 넣으면 이제 마이너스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여기에서 얘가 X가 일로 달릴 때 엑스 마이너스 일 분의 얘가 이제 아까 일 넣었을 때 영 된 거지. 분자가. 분자가 일 넣었을 때 영 되면 반드시 얘로 인수분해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일로. 그 다음에 이제 x제곱이고 여기 상수항이 지금 마이너스 이죠. 어, 상수항이 마이너스 이니까 어, 뒤에 마이너스 상수항 이가 이렇게 있어야 돼. 어, 그래야 요거 상수항 곱하면 이가, 어, 플러스 이구나. 플러스 이가 이렇게 있어야 돼요. 어, 그럼 여기 일 차항이 나왔잖아. 그럼 일 차항은 모르니까 어, 그냥 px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 차항의 계수가 얼마야? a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차항만 보겠어. 마이너스 a야. 마이너, 어, 마이너스 x제곱하고 이게 px제곱이지. 이 차항이 여기 두 개 나와. 그러니까 px제곱 마이너스 x제곱. 즉 이 차항만 보면 p 마이너스 일의 x제곱인데 이 p 마이너스 일이 저기 원래 여기 얘 a가 돼야 돼. P가 얼마 나와요? a 플러스 일이지. 그러니까 p가 여기서 여기 a 플러스 일이니까 집어넣으면 이제 조립제법이 된 거야. 근데 요거는 a 플러스 일 나왔으니까 그냥 단순 조립법이니까 바로 그냥 쓰겠어. 그러니까 여기다 a 플러스 일 x 이렇게. 자, 그럼 여기 x 마이너스 일 요거 약분 행복한 순간 나오지. 행복한 순간. 자, 이제 x 일 여기다 편하게 일로 가니까 일 넣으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일 플러스 이네. 자, 얘가 뭐랑 똑같냐면 얘랑 똑같아야 돼요. 요 위에서. 자, 이제 이게 극한값을 구, 어, 요거 극한값을 계산한 거잖아, 지금 얘가. 걔가 여기 f 마이너스 일 얘랑 똑같아야 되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어, 마이너스 이분의 어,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여기 b가 있죠. 어, 여기 b가 있는데 요 b가 여기서 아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었어. 그걸 집어넣겠어요. 그러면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a 플러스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럼 요거 두 개 연립하면, 아, 연립이 아니지. 요건 a 반식이죠. 마이너스 이쪽으로 곱한 다음에 a 여기서 a 값이 나와. 아, 요건 잔계산이니까 요건 생략하겠습니다. 칸이 좁아서. 어, 그럼 여기서 이제 a가 얼마 나오냐면, 음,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마이너스 일 나오니까 이제 b가 얼마나 나오겠어. 그래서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 오케이? 그러니까 a랑 b랑 일단 구해놨어. 음, 그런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면 에프 사 구하래. 자, 에프 사는 여기다 넣어야죠. 아래씩 여기 x가 일 이상인 여기다 사를 넣어야지. 그럼 에프 마이너스 사지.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제 에프 사는 왼쪽에서 씁니다. 에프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럼 다시 에프 마이너스 사라는 건 어, x가 이거 마이너스 사가 일보다 작은 여기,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 넣어야지. 오케이? 어, 일보다 작은 쪽에 넣어야 되니까 값을 실제 구할 때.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사를 넣으면 이제 마이너스 사 빼기 일, 마이너스 오분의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 그 다음 a가 지금 마이너스를 나왔죠. 그럼 마이너스 사의 제곱. 여기 b, b가 지금 이가 나왔어. 그럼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아이, 칸이 적네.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어요. 어, 요거는 계산은 생략하겠어. 요 계산은 그냥 다 이렇게 하면, 어, 요거 이제 분수 계산 그냥 해야죠. 이렇게, 이렇게 좀 이게 글씨가 이렇게 된다. 그럼 계산을 하면 답이, 어, 얼마가 나오냐면, 어, 열여덟이 나와요. 오케이? 답이 열여덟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보겠어요. 사 번 문제를 보면, 자, 에프엑스가, 자, 요거, 요거, 어, 주기가 삼인 함수네. 그지? 삼십 반복되는 거. 그리고 영에서 삼 사이 한 쪼가리. 맨날 너무너무 뻔해. 자, 이게 나왔어요. 얘가 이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일 때 에프 팔 구하래. 자, 일단은 여기에서 주기함수가 연속. 주기가 삼이지. 어, 주기함수가 연속이 되려면 반드시 양쪽 끝에 값이, 함수 값이 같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 영에서 삼이죠. 그러니까 에프 영 값하고 에프 삼 값하고 똑같아야 돼. 자, 왜 그러냐면 만약에 주기가 삼인데 이렇게 이제 영이야. 이게 삼이야. 오케이? 빵꾸 뚫리고 시커멓다 치면 주기가 삼이니까 그 다음은 또 여기서 요, 요렇게 그려지죠. 요렇게 육까지. 그러니까 현재 지금 여기 지금 영과 삼 값이 높이가 지금 높이가 다르면 그 다음 주기에서도 이게 높이가 이제 그 다음 주기 이렇게 그려지니까 얘가 똑같이 여기 삼에서 끊기잖아. 불연속이 된다고. 그러니까 반드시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영에서 삼 이렇게 높이가 똑같아야 영, 삼이, 즉 함수값이 영과 삼이 같아야 그 다음부터 주기가 삼이면 육 이렇게 그려지면서 요 삼에서 연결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프 영하고 에프 삼하고 똑같아야 돼요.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또 여기 이 자체에서 일로 끊겨 있잖아. 여기 위에다 일 넣은 거랑 아래 일 넣은 거랑 똑같아야 되죠. 어, 그걸 먼저 쓰겠어. 자, 위에다 일 넣으면 얼마? 사. 자, 요 아래다가 일 넣으면 이분의 일 넣은 거니까 a 플러스 b지. 오케이? 어, 이게 똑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에프 영. 자, 에프 영은 여기 위에다가 넣어야 돼. 그럼 영 넣으면 얼마? 어, 어, 영 넣으면 얼마예요? 에프 영, 여기 영 넣으면은, 아, 에프 영이지. 영 넣으면 오죠. 그 다음에 에프 삼이라는 건, 어, 여기가 등호가 없어도 극한값으로 구하는 거야. 연속이니까 삼에서 어, x가 삼으로 갈 때 좌극한값 있죠. 좌극한. 오케이? 좌극한값하고 에프 삼하고 똑같아야 돼. 에프엑스가 연속함수니까. 연속이면 극한값하고 똑같으니까. 그럼 좌극한값은 여기 엑스 삼보다 작은 여기에다가 삼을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 자, 삼을 집어넣습니다. 삼 집어넣으면 사분의 삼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뭐 하면 돼? 그냥 단순하게. 어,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되는 거야. 요거 두 개. 누구 누구 두 개? 요거. 요거, 요거랑 어, 그 다음에 누구랑? 요거랑. 요건 a 플러스 b가 팔 나오고 요거는 이제 단순 일 차 연립이니까 계산 생략했어요. 자, 그럼 A, 어, A가 육이 나오고 B가 이가 나와. 오케이? 자, 그래서 에프 팔 구하래. 자, 에프 팔인데 주기가 삼이니까 삼십 빼도 똑같죠? 에프 오. 또 삼 빼면 에프 이. 에프 이 값 구하면 되겠어. 주어진 범위 안에 걸리는 게 지금 에프 이가 여기서 걸리네. 여기서 일에서 삼 사이. 그럼 여기다 이 넣으면 되죠. 그럼 이제 에프 이는 삼분의 어, 이 에이 플러스 B. 오케이? 자, A가 육이 나왔고, 그럼 십이, B가 이가 나왔어. 그럼 삼분의 십사. 그 다음에 삼분의 십사. 오케이?
자, 오 번 문제 보겠어요. 자, 야, A가 양의 실수일 때 영보다 작을 때 응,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응. 보기에서 옳은 거 고르래. 자, 에프엑스 뭐 연속이냐 불연속이냐 물어본 거예요, 지금. 자, 제가 영보다 작을 때 클 때로 나눠졌으니까 요거 그래프 개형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대략적으로 하나 그려놓겠어요. 자, 이게 X축이 이렇게 있고, 어, Y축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영보다 위에 거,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영 왼, 어, Y축이 왼쪽이죠. 영이면. 그때 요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네. 그러니까 요렇게 되겠죠, 대략적으로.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지, Y절편. 영보다 작을 때니까 빵꾸 뚫려야 돼. 자, 영 이상일 땐 A. 자, 상수잖아. 상수함수. 수평선. 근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냥 여기 대략적으로 이렇게 수평선 하나 그으면 되겠어요. 이렇게 A. 오케이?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A가 양수이기 때문에 얘는 항상 끊겨야지, 여기서. 어, 여기, 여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확정 마이너스 일이니까. 끊긴 상황이니까 무조건 영에서 불연속이잖아, 에프엑스는. 그래서 기억 맞고. 자, A가 일이면 절대값인 건 연속이냐 물어봤어. 자, 원래 연속 불연속은 그래프 개형으로 확인하는 게 제일 쉬워요. 자, A가 만약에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일이라고 하면, 자, 이거를 만약에 절대값 씌우면 어떻게 돼요? 에프엑스, 이게 파란색이 에프엑스인데 절대값 씌워버리면 요 X축 아래쪽이 대칭돼서 올라가지. 어, 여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로 올라갈 거 아니야, 일로. 마이너스 일이 대칭돼서 이렇게 올라가면. 근데 A가 일일 때니까 딱 여기 붙어버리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절대값이. X축 아래 거 대칭돼서 A가 일이면. 그리고 여기 연결 상태가 돼버리니까 연속이 되는 거잖아. 자, 이런 것들은 뭐 식 쓸 거 없이 그냥 상황 보고 그냥 바로 빨리, 빨리 해야 돼요. 자, 디귿을 보면 이제 엑스에프엑스는 A 값에 관계없이 실수집합 연속이다 물어봤어. 자, 지금 이거는 이제 곱함수의 연속성, 그걸로 할 거야. 곱함수의 연속성. 기본 개념, 어, 강의에서 어, x랑 곱하기 에프엑스가 뒤에 있는데 얘는 지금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불연속이야. 그죠? 지금 에프엑스가 지금 현재 영에서 불연속인데, 어, 극한값이 존재하는 불연속이지. 어, 우극한 좌극한이 있는데 다르면서 이렇게 존재하는 거. 즉 불연속의 종류를 무한대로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불연속하고 구별을 해야 돼. 근데 얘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건 아니잖아, 영에서. 그러면 옆에 있는 요 짝꿍이 짝꿍 함수 요거, 음, 요, 요 x잖아, 일 차 함수. 어, 얘가 불연속 영일 때 여기다 대입했을 때 영이 돼버리면, 그러니까 요, 요 에프엑스, 요거 x, x를 지엑스라고 만약에 한다면, 어, 옆에 있는 요 f가 영에서 불연속이니까 여기다가 지영을 넣었을 때 영이 되면 연속이 된다 그랬잖아요, 전체가. 어, 곱함수 연속으로. 그러니까 영 되잖아. 얘가 영 넣으면 영이니까. 그래서 얘는 디귿이 맞아. 그러니까 a 값이 뭐가 되든 간에 얘가 불연속이 영에서 어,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불연속이 아니기 때문에 얘가 여기다가 영만 넣으면 그냥 영이 돼요. 곱함수 연속에서.
어, 근데 얘가 만약에, 그럼 만약에 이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가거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불연속이면, 어, 얘가 여기에 영만 넣어서 영 되는 게 아니고 얘 한번 미분해서도 영 돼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중근을 최소한 x제곱을. 오케이? 그래야 연속이 되는 거야. 음, 뭐 그거는 이제 개념에서 특강에서 많이 얘기한 거니까 이렇게만 설명하겠어요. 그러니까 디귿번은 되고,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은 모든 조건을 만족할 때, 다음 조건 만족할 때 에프일의 최대값. 자, 계수가 모두 정수래. 자, 이렇게 나왔어요. 이 무한대로 갈 때는 차수를 알려주는데 걔가 값이 나온 게 아니고 에프 마이너스 사래. 어차피 에프 마이너스 사도 상수죠. 그러니까 얘를 a라고 놓겠어요. a라고 놓으면 얘가 지금 일 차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얘도 일 차가 돼야 되고, 그 극한값이 a면 얘가 에이엑스 시작해야지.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밑에서 쓰면 에프엑스 빼기 x제곱이 일 차 함수해야 돼. 그지? 에이엑스 시작하는 거. 근데 이제 상수항 모르니까 b라고 놓겠어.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제 에프엑스가 지금 뭐가 되냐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죠. 자, 현재 a가 에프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사인 상황이야. 원래 기본 유형에서 계수가 자기의 어떤 함수값, 원래 얘가 여기가 이제 에프 마이너스 사잖아요. 어, 계수가 자기의 함수값을 계수로 가질 경우에는 그 마이너스 사를 대입해서 식 하나 만드는 게 필수야. 그러니까 현재 요식에서 x 대신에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겠어요. 그럼 에프 마이너스 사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의 제곱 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 오케이? 걔 플러스 b인데 에프 마이너스 사가 지금 a라고 넣은 상태죠. 얘가 a야. 그럼 b는 뭐가 나옵니까? 어, 오 에이 마이너스 십육 일단 나와요. 넘어가서 조건 하나 나왔어. 그 다음에 이제 디귿 사를 보면 분수를 취했더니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자, 에프엑스분의 일은 잘 물어보는 거니까 중요해요. 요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이 차 함수분의 일이지. 오케이? 얘가 이 차 함수니까. 근데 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려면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돼, 무조건. 그러니까 현재 이 상황에서 얘가 영이 되면 안 된다. 그러면 이 차 함수가 영이 안 된다는 얘기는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항상 영보다 커야 되지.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 얘가 영이 안 된다는 얘기는 근이 없는 거다. 영 되는 게 없다는 얘기는 근이 없다. 이렇게 생각해서, 즉 판별식이 영보다 뭐야? 작다. 이걸로 풀어야 돼. 오케이? 자, 요거 판별식 씁니다. 판별식은 어떻게 되냐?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비 맞아요? 자, 얘가 영보다 작아야 돼. 자, 이제 조건이 이제 두 개가 나온 거지. 요거랑 요거랑. 자, b 자리에다 요거 집, 집어넣겠어요. 집어넣으면 이제 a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 곱하면 이십 에이, 마이너스 여기다 사 곱하면 육십사잖아. 너무 작다. 그러면 인수분해가 돼. 다행스럽게. 사하고 뭐? 십육으로. 그럼 이제 a가 뭐가 되는 거예요? 어, 사에서 뭐 사이?
따라서 a는 사에서 십육 사이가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자, 근데 이제 문제에서 에프 일의 최대값이니까 에프 일은 자, 에프엑스가 지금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 그럼 일 넣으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b고, b가 위에서 지금 요거였어요. 요거 오에 마이너스 십육에다 집어넣겠어요. 그럼 여기 오에 마이너스 십육 집어넣으면 어, 육 에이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죠. 자, a가 정수기 때문에 모든 항의 계수가 정수라고 그랬어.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a 범위가 나왔는데, 자, 요게 최대값을 구하려면 여기 중에서 제일 큰 값 넣어야 되잖아. 일 차 함수니까. 그럼 여기 정수 중에서 제일 큰 게 뭡니까? 십오지. 오케이? 어, 그럼 여기다 십오 대입한 게 바로 최대값이 되겠어. 그럼 육 곱하기 십오 빼기 십오니까 구십 빼기 십오, 칠십오인가? 어, 이게 최대값이 되겠고, 그럼 최소값을 물어보면 제일 작은 정수가 오죠. 그럼 a 대신에 오 대입하면 되겠지. 만약에 최소값을 물어보면. 자, 하여튼 최대값은 칠십오 나왔어.